위에서 찍어야죠. 정면 뭐야.
기다려봐.
아, 네네네. 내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야, 나 이런 거 다 넣어.
맞아. 방정남이니?
어, 넣어도 상관없어요.
조심해. 아, 이제. <laughs>
어, 저 여기 나오면 남자친구 생기나요? 연락주세요.
연락주세요. 어, 자리 하나 있다. 청국장 하나. 맛있게 드세요.
우리 오늘 되게 이쁜데 왜 여기서 안 당기지?
너무 예쁘면 안 당기긴 해.
아.
그래서 좀 스타일이 바뀐 것 같다? 메이크업이 바뀌었나?
앞머리 붙여서 그래요.
잘 먹고 오겠습니다. 간만에 나리의 집이다, 근데.
어디가 좋을까요, 쌤?
어디가 좋으신 것 같아요?
언니 앞에서 찍을래?
어?
언니 앞에서 찍을래?
어닝이 어디야?
언행이?
언액이야, 언액.
언행이요.
원액?
어, 잠깐만.
뭘 또 원액까지 가? 나 거기서 왔는데.
여긴 뭐 없지 않아, 오늘?
어, 여기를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이쪽으로 가든가 해야 돼.
어. 아니, 무슨.
아니, 너희 뭐 카메라만 보면 <laughs>
카메라만 보면 예쁜 척해, 둘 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우리 어디 갈까? <laughs>
내려가자. 어차피 내려가야 되잖아.
계단, 이씨.
계단에선 안 찍어?
어? 야, 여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준비 세팅하는 건가요?
네. 시작해볼까?
어디서 볼까요?
거, 거, 거울인가요?
네.
사진이 안 찍혀?
응.
네. 그러니까 나중에 하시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하는 거야.
그걸 왜 이제 알려줘요? 아, 나 몰랐잖아요.
영 아니야?
응.
어, 여기 아니야.
영 아니면 내려가자.
어.
아니면 아싸리 히트커피 가볼까?
그래, 그래.
그래, 거기 테라스에 찍어.
그래.
어, 커피도 마셔야 하잖아.
그니까.
갑시다, 히트커피로.
아까는 배고파서 힘이었고, 지금은 당이고.
네. 여러분은 지금 가짜의 삶을 시청하고 계세요. <laughs> 아니,
원래 사람 인생이란 게 좀 그래.
근데 잠깐만, 여기서 가짜의 삶인데 팔로우 몇? 나 팔백.
전 고작 뭐 사백?
가짜의 삶이라서 그래.
가짜의 삶이라서 들킨 거야.
들킨 거지.
아, 그래서 팔로우 안 오르는 거야?
그치, 그치.
야!
아, 왜?
원래 근데 그게 그거야. 뭔지 알지? 사백인데? 개 이뻐.
나 머리가 왜 이렇게 개판이냐? 그 너희만 외모 체크하지 말고 나도 좀 챙겨줘라.
뭐야, 뭐
그럼 제 앞머리 가발 붙여드릴까요?
야, 붙여드려.
<laughs> 미안합니다.
야, 앞머리 초대해드려.
<laughs>
진짜 가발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디 앉으시는 게 좋으세요?
뺐어?
저기
약간 치워봐.
저는 핸드드립 아이스로 후지 스케쿠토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스로 드세요?
네, 아이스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난 안 찍어도 돼, 얘들아.
좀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거고요.
네네.
아몬드처럼 고소하게 드실 수는 있어요.
저는 아몬드 고소한 걸로 두 개.
고소한 거.
고소한 걸로 드실게요.
네, 제가 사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선생님. 밥은 저희가 사드릴게요.
오, 맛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연관이.
야, 이거 진짜 얼굴.
별로라고.
응.
그게 현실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안 될까?
왜 이러실까?
선생님.
<laughs> 정색하는 건 너무 <laughs>
혹시 둘이 대화하는 샷 찍어줄까? 기다려.
그렇게 살갑지 않아도 돼.
나 근데 여기 얼굴 이쁜데 혹시 나 여기 보고 대화해도 돼?
어, 거기 보고 대화해.
그죠? 그시죠?
나쁘지 않아. 왜 이렇게 파닥대? <laughs> 아니, 아니.
다 들려요. 이거 욕 그렇게 다 들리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얘들아, 어디까지 가? 다녀와. 아, 오랜만에 카메라 켰네요. 작업하고 애들 이태원 왔다 해가지고 한남동에 있는 겸에 만나가지고 방금 나리의 집 갔다가 여기 히트커피로 왔습니다. 하은이가 두 명 있으니까 정신이 없네요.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 어쨌든 커피 한잔하고 애들 오면 또 켜보겠습니다. 저 뒤에 지나가는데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잘, 잘 좀 찍으셨나요, 여러분?
아니요, 아직 시작 못했어요.
아니요, 지금 짜증나 죽겠어. 선생님, 그리고 제 사진 이렇게 찍으시면 어떡해요. 이건 진짜 아니었잖아요.
잘 못 만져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머리가 유독 이러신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엘레강스하긴 해요.
응.
항상 엘레강스 해야 돼.
강선이 나타나신 듯.
응. 오!
오.
진짜 심취했네. 찍고 있어요? 여기 얼굴 이쁘네.
너 이쪽 얼굴이 예뻐?
어.
이쪽으로 앉을래?
그럴까?
어. 가짜의 삶.
나도 좀 배워야겠어.
원래가
안녕하세요.
너무 작게 말하시면은 안 들려.
안녕하세요!
사람 구경하기 딱 좋은 것 같아.
사람 구경 아니라 얼굴 구경만 저희 하시는 것 같긴 한데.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할래? 질문 주세요. 오늘 거 내가 편집할까? 오늘 찍은 거 내가 편집할까? 야, 자기 가방 철저히 이거 올린 것 봐.
그니까. 근데 들, 들은 거 되게 뭐 없지 않아?
웃긴다. 짐에 비해 가방이 너무 헤비해.
원래 일정이 뭐였나요?
오늘 그냥 사진 찍고 이거 카페 가서 사진 찍고 저희 진짜 사진만 찍으면 사진만 찍게 거기 갈 거야.
이거예요. Today 일정은 이거예요. 어디?
우리 잘 찍는데 남의 집 문 앞.
어디?
한남동 남의 집 문 앞.
자기소개해주세요, 서영씨.
안녕하세요. 저는 제 how much 때처럼
응. 선생님, 얘 how much, 얘 how much 찍었거든요. 응.
옛날에 근데 제가 그때
긴장을 했는지 얘가 표정이 너무 웃긴 거야.
저한테 패션 완성은 했는데 제가 저번에 미모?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 아까 미모를 하셨는데 본인 외모 점수 몇 점이신 것 같아요? 제가 한 칠 점? 이랬어요. 근데 왜 칠 점인 것 같아요?
음.
성형을 좀 해가지고 지금은 업그레이드 됐답니다.
좀 해가지고. 돈덩어리예요, 돈덩어리. 가져가실 분 찾을게요.
그러면 좀 얼굴에 돈 처벌처벌 하신 분 좀 가져갈게요. 저도.
예, 예, 예.
단가가 안 맞잖아요.
애기 나면 안 되겠다, 야.
그러니까.
큰일 나겠다, 야.
소개 좀 해줘. 이름이라도 알려줘, 여기.
응, 어.
<laughs> 이 사람들.
나? 응.
안녕하세요. 저는 황세연입니다.
근데 여기 자막에 황시한 다섯 개 제가 흔한 친구.
다시 처음부터 컷! 다시, 다시 소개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선한 친구 황세연입니다.
몇 살이시죠?
스물네 살입니다.
안 되겠다.
왜?
내 나이 밝혀져서.
왜 처음 물어본 거예요, 나이를? 현재
얼척이 없네, 진짜.
남자친구 하나 여기서 올려.
저 남자친구 구하는데 일단은 조금 키가 크고 섹시하게 생겼는데 순한 이미지여야 되고 제가 조금 잡아먹을 수 있는 남자였으면 좋겠고 근데 또 옷이 너무 힙하진 않고 저처럼 입었으면 좋겠어요.
시험들.
근데 나시충 안 되고요. 그리고 좀 스타일의 변화를 확확 바뀔 수 있는 마법소녀 같은 남자가 좋고 찡찡대는 남자 싫고요. 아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싫어하고요. 아이엔티제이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짝사랑하는 남자가 아이엔티제이거든요. 제일 속을 뭔가 알 수 없고 지만의 세계, 시간이 필요한데 또 그게 너무 소중해서 또 침해받으면 안 되고 조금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 자, 그 아이엔티제이도.
낙질색이.
난 그런 사람이 좋아. 나도 그러거든.
저는 싫어요.
전 좋아요.
전 저 같은 남자가 좋아요. 아니다. 말 취소. 나 같은 남자 싫을 것 같아.
왜?
너 거짓말 많이 할 것 같아.
앞뒤 다르구나, 너도. 전 앞뒤가 똑같답니다.
저는요, 음, 난 어떤 스타일 좋아하지?
그거 아기 돼지 곰돌이상.
맞아요. 제 이상형은 아기 돼지 곰돌이 강아지상이에요.
근데 돼지면 돼지고 강아지면 강아지지. 아기 돼지 곰돌이상은 뭐야?
상 자체는 강아지, 강아지인데 돼지는 싫어.
돼지여야 돼? 아.
근데 아기 돼지처럼 좀 통통해야 돼.
아.
근데 뚱뚱 절대 절대 안 되고 좀 하얗고 뽀얀데 그런 귀여운 상에 코는 곰돌이였으면 좋겠어.
어.
뭔 말해?
동글동글하게 좀 귀여웠으면 좋겠다, 이거.
아, 동글동글상. 약간 공명.
응, 응. 김민석.
근데 이거 컷해주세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자기야, 아.
너 편하다. 내가 말을 안 해도 돼.
원래 유튜브 하면 노력하거든요. 살짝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야, 나 팔로우 사백인 줄 알았는데 오백이었네? 오백이었습니다, 여러분.
팔로우 해주세요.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안 돼. 논란 생겨, 얼굴 달라가지고.
근데 나 구독자 사십 명도 안 돼.
아, 너무 경박스러웠다. 야, 너무, <laughs> 야!
나오네?
우린 뭐 들러리, 야, 쌤은, 쌤은 뭐 그림자냐? 저승사자가?
오늘은 약간 웜 톤 호소인.
오늘의, 아, 추구미 웜톤인가요?
네, 추구미 웜 톤이에요.
원래 앞머리가 없는 친구거든요. 근데 오늘 앞머리 붙이셨어요, 또.
앞머리도 붙였고, 네, 약간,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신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tone on tone 느낌.
네.
맞네. 네, 잘 봤습니다.
네.
제 코디는요, 일단 일부러 머리를 이렇게 좀 짬매봤어요. 그래서 오늘 약간 옆에가 포인트고요.
약간의 말머리?
어, 네, 말꼬랑, 제가 말띠 공이년생이어가지고 최근에 산 반팔티.
음, 그니까 왜 집에서 왜 또 포스터를 찢어 오셔가지고.
음, 예, 예, 예. 그리고 약간 포인트 가방.
포인트 가방.
든 거는 없어요. 있네요.
구두 굽 뒤에 까지지 말라고 붙이는 건가 보다.
아, 그냥 보관함이고요.
음,
신발이야. 여기서 한 가지 뭐 알려드려요?
어떤 건가요?
테이프로 고정했어요. <laughs> 안 그러면 그냥 걷기 힘들거든요.
정성이다.
원래가 다이소 살라 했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살짝 이렇게 임시방편을 해봤습니다.
약간 테이프 좋아하는구나.
그러네. 아, 어, 또 들켰다. 저번에는 이마에 붙이더니 이마에 발에 붙였겠다. 어쨌든 그랬어요.
좋습니다.
오, 이거 완전 빠야, 빠.
가짜의 삶. 심지어 본인은 너무,
저 경력자예요.
경력?
너무 각진 사진 싫다고 했다.
약간 이런 거.
본인은 각진 사진 싫다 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각진 사진을 찍고 있다.
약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누가 이러고 있냐고. <laughs> 그지 아니에요?
심지어 쩍벌
손하는 디렉팅 이뻐지고
아, 벌레.
다리, 다리 이만큼 벌려줘요.
조폭 같아요.
진짜 김수미 왜 이래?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마음에 드는 거 나올 때까지.
내가 봤을 때 쌤 지금 더 찍고 싶은데 영상 찍고 있어서 그만 찍으라고 한다.
쌤은 살짝 아래서 찍는 게 멋있어. 근데 내가 위에서 한번 찍어.
아래서 찍는 게 멋있어? 지금 아래서 찍는 거 멋있거든요, 지금.
아니, 이게 너무 웃기네.
<laughs> 쌤은 아래서 찍는 게 멋이야.
이게 알파메일의 삶인가?
봐봐, 내가 지금 찍었어.
화보 찍었는데? 쌤 분명 나한테 각 잡힌 사진 싫다 했거든?
아, 그래?
포토그레이가 여기 있나?
팔 아파요.
그 이미스 모자 파는 데 앞에.
<laughs> 발가락이 너무 아픈 거 있지?
참, 발걸음이 좀 우아하세요.
원래 이렇게 걸어야 돼요. 신발 선택 미스.
나 약간 카메라맨 같아. 포토그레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난 이런 힙한 노래 싫어. 클럽 가서 노래 나올 때. 웃겨, 웃겨.
끝나셨나요, 여러분? 한참 남았나요? 안 벗어준다고.
벗어주세요.
안 벗어준다고.
과연 오늘 장장님께서 누구 선택할지 너무 궁금한데요. 장장님께서 옷 벗어줄 여자는 후보 일 번, 후보 이 번,
응?
후보 이 번.
어려운 선택이다.
음, 언제 찍혀?
이렇게 많아?
야, 여기 자기소개해라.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후보 일 번.
마음에 드시는 게 있나요, 여러분?
아니요? 단 한 개도.
그니까.
야, 우리가 눈에 띄는 건 다 있는데 시선을 가져갔어.
어, 어.
어려.
짜증나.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다음 코스는 어디예요, 선생님?
어딘가요?
맥주 마시, 마시러 갈까요?
세영이 술 안 마시지 않아?
해.
저 맥주보다는 소주 마시면서 차라리 낫더라고요.
야,
오케이.
아! 벌레! 어딜 앉아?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너무 진짜 맞죠?
응.
어? 일로 와봐요. 다 같이.
이게 더 쉬워.
왔어.
<laughs> 개다리세요?
해방촌. 아닌데?
야, 너 잘 어울린다.
저 이거 주세요. 잡아.
에스코트 부탁드릴게요.
네.
진짜 민폐구나.
다 돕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왜 그러세요?
난 안 돕고 살아도 될 것 같아.
아니에요. 어, 어 발가락 아파.
나, 내 어깨도 뺏기고 내 옷도 뺏기고.
<laughs> 남는 게 뭘까?
<laughs> 여기 칵테일 한잔하고
음. 스테비아 방금 맛 건가 봐.
가보겠습니다.
음.
끝.
존나 잘.